치료 내시경 시술의 입원 치료 과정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단기 시술 과정을 통해 치료 내시경 시술을 받으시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입원 당일부터 삼 일간 이루어지는 치료 과정 전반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편안하고 효과적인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원 당일 시술 전 진행 과정. 사전에 안내해 드린 대로 시술 당일에 입원합니다. 참고로 금식 중에는 물이나 음식을 포함하여 껌이나 사탕 등도 드시면 안 됩니다. 간호사로부터 병원 생활에 대한 입원 안내 설명을 받습니다. 안전한 시술을 위해 복용 중인 약물이 있는지, 종류가 무엇인지를 확인하는데, 복용 중인 약물은 반드시 의료진의 확인을 받은 후에 드셔야 합니다. 특히 항혈소판 혈제는 시술 오 일 전부터 복용을 중지합니다. 하부 치료의 경우 속옷을 제거하고 환의만 입습니다. 틀니와 장신구는 제거하시고 립스틱은 지웁니다. 검사실에서 연락이 오면 먼저 소변을 보신 다음 안내에 따라 검사실로 이동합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이나 검사 후 도움을 필요로 할 수 있으므로 검사 당일에는 보호자와 동행하여 주십시오. 필요시 혈액 검사를 추가로 시행합니다. 시술에 필요한 정맥도관을 삽입하고 수액 주입을 시작합니다. 의료진의 설명을 듣고 시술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내시경실에서 연락이 오면 검사실로 이동합니다. 시술 후 진행 과정. 내시경 시술이 완료되면 검사실 내 회복실에서 잠시 머무른 다음 합병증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흉부 엑스레이를 촬영한 후에 병동으로 이동합니다. 시술 중 주입된 약물로 인해 졸릴 수 있으니 낙상과 같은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십시오. 의료진의 별도 안내가 있을 때까지는 시술 후에도 물을 포함하여 아무것도 드시지 마십시오. 상부 치료의 경우에 금식 중에는 위산 분비 억제제가 포함된 수액이 계속해서 주입됩니다. 통증이나 메스꺼움, 구토, 어지럼증 등으로 불편하신 경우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시면 의사의 처방에 따라 필요한 약물을 투여해 드립니다. 시술 후 일, 이 일 정도는 혈변이나 검은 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변을 보신 후에는 혈변이나 검은 변 등이 나오는지 여부를 확인한 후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입원 이 일째. 시술 후 만 하루가 지나면 소량씩 물을 드실 수 있는데 물을 드신 다음에도 배가 불편하지 않으면 미음과 죽의 순서로 식사를 진행합니다. 출혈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아침 일찍 혈액검사를 시행합니다. 출혈 합병증이 없는 경우에는 중단했던 항혈소판 혈제 복용을 재개합니다. 일반적으로 통증이나 메스꺼움, 구토 등은 전날에 비해 호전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이 계속되거나 많이 불편하시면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시술 다음 날까지도 혈변이나 검은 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변을 보신 후에는 혈변이나 검은 변 등이 나오는지 여부를 확인한 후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입원 확인서나 소견서 등 필요한 서류가 있는 분들은 퇴원 하루 전까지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가져오신 자가약을 간호사에게 맡기신 분들은 퇴원 전에 돌려받으십시오. 입원 삼 일째. 아침에 죽을 드신 다음 별다른 불편감이 없으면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경에 퇴원을 합니다. 먼저 간호사로부터 퇴원 안내 및 퇴원약 설명을 들은 다음 원무과로 내려가 퇴원 수속을 하십시오. 귀가 후에도 일, 이 일 동안은 부드러운 음식을 드셔야 하는데 이후로도 특별한 불편감이 없으면 일반 식사를 드실 수 있습니다. 퇴원 후 일주일 동안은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이나 거친 음식은 피하시고 커피나 홍차 등 카페인이 든 음료는 드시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치료 내시경 시술의 입원 치료 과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